일단은 저는 항공권을 100만 2천 원 주고 끊었거든요. 근데 이제 수화물은 하나 보낼 수 있어요. 수화물 하나 보낼 수 있고 23kg짜리 하나 보낼 수 있고. 네, 도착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여행을 찍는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 무거워. 어머, 어머, 어머. 여자 혼자 하는 여행이 쉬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큰 가방 두 개를 끌어야 돼요. 짜잔. 지금 짐 붙이고 입국 심사 마치고 들어왔어요. 근데 벌써 힘들고요. 지금 라운지 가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비행기 타러 갈 거거든요. 진짜 오늘 유튜브 업로드도 하나 하고 가야 되는데 과연 가능할 것인가.
No.
원래 오늘 유튜브 올리는 날이거든요. 저는 유나이티드 항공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단은 저는 항공권을 100만 2천 원 주고 끊었거든요. 근데 이제 수화물은 하나 보낼 수 있어요. 수화물 하나 보낼 수 있고 23kg짜리 하나 보낼 수 있고, 샌프란시스코에서 1시간 40분 경유를 하는 건데 솔직히 1시간 40분 정도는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 내려서 수화물을 한번 다시 찾아서 검사를 받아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세관 검사? 그걸 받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받고 다시 붙이고 이제 뉴욕 공항으로 갑니다. 사실 저는 맨날 JFK 공항만 가가지고 뉴욕 공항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뉴욕 공항은 어떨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는 편집을 다 못했고요. 그리고 방금 안 사실인데 화장품을 다 하나도 안 챙겼거든요, 지금. 양말도 안 챙겼고 역시 여행 가기 전에 한 번씩 꼭 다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저는 비행기 타러 갈 거예요. 줄 서 있는 거 보이세요? 진짜 많죠? 근데 스카이허브 라운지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게 와이파이는 잘 되는데 스카이허브 라운지가 별로 좋지 않은 이유가 충전할 곳이 없어요. 예전에 마티니 거기 갔었을 때는 충전을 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게 뭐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 스카이허브 라운지는 먹을 건 많아요. 먹을 건 많은데 작업하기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충전을 못했어요. 근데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We are now start boarding group 2, boarding group 2, boarding group 2번에 해당.
여러분, 비행기는 빨리 줄 설 필요가 없어요. 맨 마지막에 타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괜히 막 줄 서 있지 말고 어차피 다 타야지 떠나거든요. 그럼 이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는 게 편할 겁니다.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어요. 여러분, 비행기에 탔습니다. 생각보다 좌석이 넓고 와이파이랑 이런 거 다 사용 가능해서 무료 와이파이도 있고 무료 와이. 여러분, 제가 화장실에 왔어요. 유나이티드 항공 화장실은 여러 똑같아요. 다른 항공이랑 똑같고 저는 밥 먹을 거예요, 이제. 약간 이게 beef고 이게 샐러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샌프란시스코 도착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샌프란시스코 끌려가는 곳이라고. 여러분, 제 땀 보이세요? 저 secondary 좀 다녀왔어요. 비행기 못 탈 뻔했어요. 환승 비행기.